변비가 심할 때 안전한 자가관리법 6가지. 첫째, 아침 공복에 장을 깨워주는 물 마시는 습관 들이기는 가장 기본이자 효과적인 방법이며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소금물 한두 컵을 마셔주는 것입니다. 한 번에 벌컥 마시지 말고 천천히 나눠서 마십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하세요. 장의 연동운동을 자극해 자연 배변 신호를 만듭니다. 둘째, 배변 반사 돕는 아침 화장실 습관. 아침 식사 후 10분 이내 화장실에 앉기. 변이 안 나와도 5분은 앉아있기. 힘주지 말고 숨을 길게 내쉬며 기다리기. 배변은 훈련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신호를 주는 게 중요해요. 셋째, 장을 부드럽게 하는 음식 5가지를 소개합니다. 바나나, 껍질째 먹는 사과 또는 키위, 고구마, 요거트, 올리브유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를 매일 드세요. 이 음식들은 장윤활에 도움을 주며 식생활을 개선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넷째, 3분 동안 장을 마사지 해주세요. 배꼽 오른쪽 아래부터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 아프지 않게 3분에서 5분 동안 누워서 배꼽 주변을 원을 그리며 눌러줍니다. 너무 아프게 하지 마세요. 대장을 따라 마사지하면 변 이동을 직접 돕습니다. 다섯째, 변비에 즉각 도움되는 자세는 화장실에서 발 아래 작은 발판을 두고 무릎은 배꼽보다 올라가게 상체는 약간 앞으로 숙입니다. 직장이 곧게 펴져 힘 안 들이고 배변이 가능해집니다. 변비가 있을 때 절대 피해야 할 습관은 화장실을 참는 습관, 하루 종일 커피나 음료수만 마시고 물 안 마시기, 배에 힘주며 오래 앉아있기, 변비약을 습관적으로 먹는 것, 특히 자극성 하제 남용은 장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병원에 꼭 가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주 이상 전혀 배변이 없을 때, 복통구토열변을 동반할 때, 특히 50대 이후 갑자기 생긴 심한 변비와 체중 감소 동반이 있을 시에는 병원에 가보세요. 당신의 하루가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